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전 일곱빛깔다육농원 일곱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비온 뒤라 그런지요. 날씨가 너무 상큼해요. 그리고 하늘은 높고, 맑고 구름도 아주 두둥실 떠가는 게 완전 가을 날씨 같아요. 피부에 느끼는 그런 바람도 그렇고요. 이렇게 좋은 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일곱이네도 또 다른 아이들을 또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이 아이들은 저희가 심어 놓고서 키우고 있는 이쁜 아가들이거든요. 이 아이가 애프터글로우인데요. 새 아가를 합식한 아이예요. 대품이라고 할 수 있죠. 색감 보세요. 너무 이쁘죠. 연보라빛 핑크 라인을 두르고 있는 우리 집 애프터글로우랍니다. 예전에는 이 아이도 몸값이 거했어요. 지금은 그닥 그렇진 않지만 그래도 너무 이쁜 색감을 띠고 있길래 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좀 더 더워지고 여름이 되면 글쎄 이 색감을 유지할지는 모르겠어요. 이제 30도가 넘어가면 저희 하우스도 가림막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기 전에 이쁜 아이들 얼굴 하고 있을 때 한 번 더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너무 이쁘죠? 저희는 이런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두었답니다. 너무 이쁘죠? 마음껏 구경하시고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아이가 애프터글로우인데, 아가가 하나 있어요. 작은 아가가 얼굴을 쏙 내밀고 있네요. 색감이 너무 고운 애프터글로우였고요. 옆에는 참 좋아하는 색깔이죠, 제가. 이 아이가 레몬로즈, 이 아이는 큰 아이고요. 요즘에 레몬로즈가 인기가 참 짱이에요. 색감 보세요. 너무 이쁘죠? 어쩜 이런 아이들이 이렇게 좋은 마음을 갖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 아이가 레몬로즈 대품이었고요. 그리고 저희 집에 다 아시죠? 진주 목걸이라고 하죠. 또 루비라고도 부르기도 해요. 노란 꽃이 피면 참 이쁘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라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고요. 옆에 있는 아이는, 밑에 있는 아이는 둥근빛이에요. 잎장이 동글동글해서 도톰하면서 그래서 둥근빛이랍니다. 그리고 또 이 아이는 우리가 다 알고 좋아하는 나나후쿠미니. 물도 주었고요. 그리고 살충도 했고요. 그랬더니 잎장이 통통해지면서 안에서 이렇게 푸릇하게 색감이 변해 있어요. 좀 나나후쿠미도 묵어갈수록 오래될수록 또 물을 주었을 때 우리가 알고 있는 나나후쿠미 얼굴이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환경에 따라 이 아이들이 모습이 변해지는 것 같거든요. 좀 통통해졌고요. 잎장이 동글동글해졌습니다. 이 아이가 나나후쿠미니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좀 색감이 빠졌어요. 카툴라라는 아이예요. 은은한. 그리고 손톱이 이렇게 뿔긋하게 물이 들어가는데 이런 분에다가 심어둔 아이거든요. 건강하게 잘 여름 나기를 이렇게 바라보고요. 이 아이가 페리도트. 페리도트는 색감이 아직도 노리짱하니 이뻐요. 주황주황하면서 노란 색감을 많이 띠고 있고요. 속살은 연두하고요. 이 아이도 이런 화분에 심어서 저희가 두었답니다. 또 다른 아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또 일곱이네 아이들. 이 아이가 까라솔이요. 요즘에 색감이 이렇게 이뻐요. 한 송이 한 송이가 꽃 같으죠. 이런 화병 같은 화분에 심었더니 완전 꽃을 꽂아놓은 듯한 그런 아주 이쁜 아이예요. 까라솔은 꼬집기도 하면 얼굴도 많아지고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색감이 요즘에 이렇게 붉게 물이 들어지네요. 너무 이뻐요. 어쩜 이렇게 해를 보고 있는 쪽과 약간 옆으로 돌아가면요, 약간 덜 보는 쪽은 차이가 많이 나요. 좀 맑은 노란빛을, 황금빛 그런 빛을 도는 까라솔도 있고요. 이 아이는 붉은빛을 더 많이 보여주네요. 예쁘죠?
까라솔이었고요. 옆에 있는 아이는 레인드랍. 확실히 물을 주고 그 다음에는 좀 푸릇푸릇해요. 이렇게 이쁜 아이들이고요. 밑에는 봄에는 이 아이가 노란 꽃을 펴서 너무 우리 마음을 좋게 해주었던 아이인데 지금은 이렇게 얼굴을 꽃은 다 떨구고요. 푸릇푸릇하게 연두빛으로 하고 있는 아이랍니다. 박하장이에요. 저쪽에 있는 아이는 잎장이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었는데 이 아이는 이렇게 연두연두하게 물을 들여주고 있는 아이랍니다. 이 아이가 박하장이고요. 또 이 아이가 골든 스테이트 금이요. 세 아이를 합식한 아이예요. 이제 자리를 잡았는지 잎장도 통통해지고 아주 이뻐졌어요. 골든 스테이트 금이었고요. 옆에 있는 아이도 까라솔이에요. 똑같은 분에다가 쌍둥이로 심어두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보세요. 약간 푸른빛이 더 많고 연두빛이 많죠. 근데 일로 돌아가면 더 붉은색이 더 띄고 있어요. 너무 이쁘답니다. 하나이 하나이 볼 때 정말 정말 행복하고요. 아, 세상에 이 아이들 좀 보세요. 다 각자의 다 매력이 있어서 너무 이쁘답니다. 그리고 요즘에 이뻐지고 있는 릴리패드 또다시 다른 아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맑은 연두빛을 요즘에 한참 보여주고 있어요. 얼굴이 아주 많은 릴리패드거든요. 이 아이도 한 송이 한 송이가 꽃 같은 아이예요. 이쁘죠? 저희 집 일곱이네 릴리패드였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빵빠레 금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탱고 철화예요. 이 아이가 탱고인데요. 여기가 철화 보이시죠? 조금 이렇게 탱고 철화가 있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샌디고예요. 엘렌. 요즘에 아주 물이 색감이 은은하니 너무 이쁘네요. 이제 엘렌이 저희가 묵은둥이가 별로 없어요. 이제 심겨진 아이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부여분 롱분에다가 심어 두었거든요. 너무 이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저번에 이 아이를 보여드렸어요. 포트에 있는 아이 젠틀리자금. 이 아이는 제가 이런 볼에다 심어둔 아이랍니다. 그죠? 라인이 물이 들어있고요. 그러니까 화분에 심어도 금방 이뻐지질 않아요. 시간을 두고 좀 이 아이들이 뿌리 활착이 되고 이제 물을 빨아 올리게 되면 그때부터 이 아이들이 얼굴이 이뻐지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심어서는 당장은 이뻐요. 그렇지만 좀 지나면 왜 이러지? 얘가 왜 처음보다 안 이쁘지? 할 때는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이 아이들이 이쁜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다육이는 그래서 기다림인 것 같아요. 일곱이네 생각입니다. 그리고 일곱이네가 경험한 경험이고요. 이 아이가 젠틀리자 금이랍니다. 그리고 일곱이네 라푸라는 아이예요. 요즘에 이 아이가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잎장도 많이 작아져서 이제 예전 심었을 때보다 너무 이뻐요. 로제트가 동글동글하니 참 이쁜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요즘에 여름이 더워지니까 얘네들이 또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아마 계절마다 물 들어가는 아이들이 따로 있더라고요. 아마 이 라푸가 그런 쪽에 속하지 않나 생각을 해본답니다. 이쁘죠? 라푸고요. 이 아이도 나나후쿠민이에요. 얼굴이 많은 나나들이에요. 이렇게 두었답니다. 그리고 저희 집의 얼굴, 이 아이가 레드베리예요. 이 아이도 심어두었는데요. 이상하게 제가 레드베리만 자꾸자꾸 이렇게 간답니다. 너무 이쁘죠? 집에서 키우시기 힘든 분들도 계실 텐데 일곱이네 거 보면서 힐링하시고, 아, 이 아이가 저런 아이구나 라는 거를 <laughs> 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레드베리고요. 또 레드베리가 또 옆에 또 있어요. 요 위에는 노란 화분에 심어놓은 레드베리예요. 햇빛에 비치고 어제 물질도 하고 약도 뿌려주고 했더니 더 이뻐진 것 같아요. 아침에 와서 보니까. 그쵸? 이 아이는 전에 한번 보여드렸어요. 옆에 있으니까 보여드릴게요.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가고 있답니다. 요렇게. 이 아이가 루페금이에요. 벌레 같긴 하지만 그래도 들어주는 색감이 너무 이쁘답니다.
이 아이도 물을 굶기시면 안 됩니다. 잘 꺾여요. <laughs> 루페스트리 금이었답니다. 일곱이네 화분 다이하고요. 칸칸이 3단, 하나, 둘, 4단이에요. 4단 선반에 이렇게 4단 선반이고요. 선반인데 여기다가 제가 화분이 와서 화분을 진열을 해봤답니다. 어떤가요? 그렇게 작은 분들은 아니에요. 딱 크기 적당한 화분들인데 제가 먼저 이렇게 화분을 진열해 보았답니다. 옆으로 다이 옆으로가 한 1m쯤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높이는 1.5m? 정확한 건 아니지만 그렇게 될 것 같고요. 이런 화분들이요, 되게 화려하죠. 그런데 다육이를 심으면요 잘 어울려요. 나름요. 좋아하시는 분들이 참 이 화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 화분도 참 인기였어요. 제 일곱인에서. 그리고 이렇게 조금 납작쿵 한 육각, 예, 낮은 분인데 이 화분도 심으니까 이쁘더라고요. 깔끔하니 좀 화려하죠. 얘가 사각. 물구멍도 시원하게 뚫려 있네요. 그래서 제가 화분 다이를 8만원에 구입을 해서 왔답니다. 혹 필요하신 분 계시면 말씀해 주세요. 이렇게 이쁜 화분이랑 다육이 받침대를 선반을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아이들도 보여드릴게요. 일곱이네 화분이 왔습니다. 구경하세요. 저희가 많은 양을 갖고 오지 않아요. 하도 화분이 다른 화분도 그렇고 많다 보니까 그때그때 가지고 와서 이렇게 선을 보여드립니다. 이 아이들 중에도 하얀색은 나갔어요. 하얀색을 피가르랑 마디바를 심었더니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전에 언니가 와서 심어갔어요.
화분도 자세히 보니까 너무 이뻐요. 그냥 훌쩍 지나가면 이쁜 걸 모르거든요. 그냥 자세히 들어가서 이렇게 보니까 너무 이쁘죠? 화분이었고요. 일곱이네 표 누다랍니다. 누다가 대품이거든요. 나름 많이 묵었고요. 옆동에서 키우고 있다가 이렇게 선보인답니다. 요즘 누다 묵은둥이가 가격이 좀 있더라고요. 이 아이는 목대도 있고요. 지금 피멍들듯 뿔긋뿔긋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나중에는 이 피멍이 또 다른 색감으로 물이 들어가거든요. 은은한 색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밖에 노숙을 하면 더 붉은색으로 들어갈 수도 있어요. 조금 작은 누다도 가격이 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두 아이를 구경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도 귀해요. 목대도 있죠. 잠깐 하엽 정리를 했는데 더 하고 이제 살충제도 한번 다시 한번 뿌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 여름을 건강하게 잘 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데리고 나와서 데려 나온 김에 얼굴도 선보인답니다. 이 아이들이 일곱이네 누다였습니다. 일곱이네 아이들 중에 또 새로 들어온 아이가 있답니다. 새 식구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 아이가 보세요. 너무 이쁘죠? 얘가 마린 선셋 군생이에요. 한 몸인데 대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 마린 선셋이 이렇게 끝입장이 이렇게 주황주황으로 물이 들어가요. 앞전 영상에는 프릴 얼굴 하나짜리 얼굴을 보여드렸는데 이 아이는 사두예요. 너무 이쁘죠? 그리고 여기도 얘는 5두짜리인 것 같습니다. 아니네요. 뒤에 또 있어요. 7두. 보실래요? 여기도 있고. 와, 이렇게 이쁜 아이가 있어요. 이 아이가 마린 선셋이랍니다. 그리고 또 있어요. 제가 네 아이를 새 식구로 데리고 왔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얼굴이 제법 되죠. 아마 군생으로 키웠을 때 이 아이들이 얼굴이 작아지면서 물이 들면 아주 멋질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있는 아이는 얼굴이 좀 큰데 사두예요.
색감도 아주 시원시원하니 예쁘네요. 이렇게 마린 선셋을 네 아이를 데리고 왔고요. 그리고 이 아이도 마찬가지예요. 블루스카이가 물들면 정말 이뻐요. 지금은 농장에서 키우느라 그랬는지 푸른 잎들이 더 많잖아요. 정말 핑크빛도 돌면서 그런 이쁘게 물이 드는 아이거든요. 이 아이도 블루스카이. 전에 한번 저희 심어서 물들어 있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지금은 그 아이가 시집을 가고 없는데, 예, 이렇게 블루스카이가 있답니다. 그리고 저번에 한번 올려드렸잖아요. 이거 러우금이요. 러우금을 아마 이 아이는 시집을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아이도 있어요. 나름 갸는 갸대로 야는 야대로 이뻐요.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저번에도 한번 큰 아이 보여드렸어요. 이 아이가 비욘세 금, 작은 아이예요. 오다가 상처가 좀 나긴 했네요. 그죠? 이 아이가 비욘세 금. 비욘세 금이 물드니까 너무 멋지더라고요. 완전 핑크 진한 색? 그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더라고요. 이 아이가 비욘세 금이랍니다. 얼굴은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조금은 다져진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색감이 좀 나려고 해요. 그리고 이 아이가 테디베어 군생이에요. 저번에는 얼굴 한두, 두두, 삼두짜리 있었는데 이 아이는 조금 좀 묵은 아이인 것 같아요. 조금 크면서 이렇게 얼굴이 예뻐요. 이 아이가 붉은 곰이라는 뜻이래요. 이 아이가 테디베어랍니다. 그리고 금 하나 또 보여드릴까요? 이 아이가 팬다드럼 금이에요. 보랏빛이 나는. 예전에는 이 가격이 좀 거했거든요. 제가 작년만 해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그다지 거기에 한 절반 정도로 뚝 떨어진 것 같아요. 많이 착해진 아이랍니다. 이 아이가 팬다드럼 금이랍니다. 또 다른 금 아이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가 낙동기러기 금이랍니다. 낙동기러기 금. 이 아이는 가끔씩 접할 수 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가 낙동기러기 금. 그리고 별의 눈물 백화예요. 이 백화 꽃이 피니까 참 이뻤어요. 이 아이가 별의 눈물이랍니다. 아마 이제 낮에 보면은 이 아이들이 꽃을 활짝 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도 또 파이브스타가 몇 아이 또 왔어요. 그냥 요즘에 파이브스타가 그냥 이쁜 것 같아요. 이 아이도 합식하면 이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창이 왔는데요. 이 창 이름이 뭘까요? 제가 아직 이름을 까먹었네요. 이 아이는 제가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예쁘죠? 이 아이들이 몇 아이가 온 아이들 소개시켜드리고 또 다른 아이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비 온 뒤라 그런지요. 하늘이 너무 높고 맑아요. 가을 하늘처럼요. 정말 바람도 선선하고요. 좀 춥다라고 느낄 수 있는 그런 날씨인 것 같아요. 낮에는 햇볕 쪼이고 하면은 따뜻하겠지만 지금은 그래요. 또 창 아이가 왔거든요. 샤넬 핑크라는 아이예요. 아주 작은 아이인데 화분에 이제 옮겨 심어 놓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요즘에 이제 나오는 아이들 것 같거든요. 또 이 옆에 있는 아이가 루이스, 이 아이는 샤넬 핑크 이렇게 왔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오늘도 일곱이네 영상은 여기까지 마칠게요. 이쁜 아이들 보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래요. 그리고 일곱이가 많이 부족하고 아직도 미숙한 점 많지만 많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정말 정말 <laughs> 매일매일 감사합니다. 또 영상 보시고 힘내라고 응원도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셔서 힘주시면 모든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자식들도 마찬가지로 잘한다, 힘내라 하면 더 힘을 얻어서 잘하듯 일곱이도 아마 그럴 것 같아요. 부정적인 생각보다 긍정적인 생각으로, 밝은 생각, 맑은 생각으로 오늘 또 하루를 살아가려 한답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